안녕하세요, 가디니님들.
안녕하세요.
우리 <laughs> 결혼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민플리와 결혼이 하고 싶다는 쭝각씨가 열심히 결혼 준비라는 걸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중에
포튼가먼트라고 이제 정장 맞춤하는 데로 왔어요. 제 옷 사러 왔는데 어, 열심히 가성비를 찾아보겠습니다.
여러분, 저는 진짜 결혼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쭝각씨의 가성비
가시죠.
예복을 보러 갈게요.
출발!
음.
포튼 가먼트에 왔습니다.
매장에 촬영됐는데?
파워 블로거의 삶이란.
쭝각씨가 가성비 왕자님이 될 곳이에요. 양복 진짜 많아. 아무튼 요래요래 상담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가성비 왕자님.
근데 내가 진짜 좋은 걸 선택을 하자.
맞아. 그래. 가격 말씀 주지 마시고 그냥 오빠가 만져봤을 때 좋은 걸로 해봐.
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디 건지도 난 모르고 만져야 돼. 블라인드 테스트.
만져봐.
일단 뭐 대표적으로 많이 하시는 원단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고, 일단.
오빠가 영국 원단으로 골랐어요. 축하해. <laughs>
민정이가 추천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
왜 너털 웃음을.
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
오늘 가성비를 찾으러 왔다가 가심비를 얻고 갑니다.
지금 심정이 그런 거예요?
영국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.
<laughs> 빨리 골라.
어?
빨리 골라.
아니 이거 자기가 맞춰야 돼서 이제.
골라 빨리.
왜냐면 자기 드레스랑 맞춰서 해야 돼.
근데 내가 드레스가 안 골라줬는데 어떡해.
그 어떤 약간 밝은 색깔도 괜찮을 것 같은데?
베이지 해야지, 베이지.
이런 거?
베이지. 응, 멋있네. 입어봐, 거기 위에. 어머, 우리 지금 웨딩룩이야. 하기 싫어요, 결혼. 베이지도 잘 어울리네. 되게 잘 어울리네.
이런 체크.
같이 입으시면 또 멋있게 입으시면
오, 괜찮은데? 그럼 마지막으로 스카이 블루 한 번만 입어볼게. 죄송해요. 예쁠 것 같아.
찍으면은 찍으면 약간 블루톤으로 나올게요. 스카이 블루톤으로.
예쁠 것 같아. 어, 그러네. 여- 내 영상에서도 이미 조금 그렇게 나와.
아 그래?
어. 오빠는 뭐가 제일 나아? 아이보리가 참 예쁜데?
이게 괜찮아.
어, 예쁜데? 잘 나와.
바지까지 같이.
바지가 있으니까. 바지.
어차피 다 사이즈별로 다 있는 거잖아.
네. 아까 방금 입어보신 것도 다크 네이비셨잖아요. 거기에 단추가 아까 이제 이걸로 달려있는 거 입어보신
예.
어...
거고.
다 했어?
음.
이제 오빠 영국 젠틀맨이네. 축하해.
비싼 원단으로 해서 좀 마음이 아프지만 비싼 게 좋은 거라고.
쭌각씨는 결국 영국 신사가 됐어요. 영국 젠틀맨.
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.
영국 젠틀맨이 되는 길은 어떤 길이다?
돈을 쓰는 길이다.
할부의 길이다. 오늘의 한 줄 평 끝.
음,
가드니 여러분,
구독과.
결혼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녕.